키토리.
안녕하세요. 제가 또 만나자고 했죠? 첫 번째는 회색 암초상어입니다. 이거 하나 샀는데요. 이건 장난감이에요. 이거 진짜 손으로 조립해서 만든 거예요. 기계로는 이렇게 못 찍거든요. 이건 제가 봤을 때는 회색 암초상어입니다. 그리고 여기 회색 암초상어가 많이 살거든요. 암초가 있습니까? 그래서 회색 암초상어에 대해서 찍으려고 합니다. 회색 암초상어는 2m에서 3m 정도 됩니다. 꽤 크죠? 그리고 어렸을 땐 요만했다가 다 크면 그 정도 되는 거랍니다. 그리고 회색 암초상어는 암초 근처에 살아요. 그리고 먹이는 물고기, 나 가오리 같은 거입니다. 물고기 종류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맞아요. 회색 암초상어는 진짜 회색이에요. 그래서 회색 암초상어예요. 그리고 회색 암초상어는 사람도 공격한답니다. 근데 그건 사람의 먹잇감으로 잘못 착각했을 때만 벌어지는 일입니다. 회색 암초상어는 수족관에서 기를 수 있는 상어예요. 근데 수족관에서 못 기르는 상어가 있어요. 뭘까요? 청상아리는 비교적 넓은 공간이 필요해서 안 돼요. 두 번째, 언제 백상아리가 어떤 수족관에 왔는데요. 자꾸 유리창하다가 코를 막 들이박아가지고 결국엔 풀어줬대요. 뭐 이런 경우가 있죠. 아, 참 여러분, 제가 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여러분은 상어를 무섭다고 생각하죠? 근데 실제로는 사람의 손에 많은 상어가 죽는다고 합니다. 이 상어 지느러미 부위를 먹기 위해서요. 이왕 된 거 상어 몸을 한번 볼까요? 꼬리 지느러미, 등 지느러미, 가슴 지느러미. 이건 아가미입니다. 눈, 입, 코. 만약에 상어가 자신을 공격한다면 코나 눈 부분에 강타하세요. 그렇다면 죽지 못할 것 같죠. 그렇다합니다. 이렇게 혼내자. 근데 이거 악기예요. <laughs> 비 오는 소리.
이거 물 먹으면 저 소리가 잘 나요. 네. 근데요, 이거 아세요? 상어는 뼈가 없어요. 대신 연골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몸에 위험 하도는 겁니다. 그러면 또 봐요.
키토리.